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탈출 정남출TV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12일 월요일, 연휴가 마지막 끝나는 새벽 5시 30분입니다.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 시간에는 가을의 명시, 가을의 기도의 암송과 2005년 5월 28일 토요일 매일경제의 기사, 폐암의 90%는 담배가 원인이라는 세계적 폐암 전문의 MD 앤더슨 홍완기 박사의 방한 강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첫째고 두 번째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옛날엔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5천만이 모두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건강에 대해서 아직까지 참 다행스럽게 큰 무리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 첫째, 본인 건강하시고 가족 건강하시고 친인척 건강하시고 우리 주위 건강하시면 항상 웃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가을의 기도 한번 이 새벽에 아름다운 시 가을의 기도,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이 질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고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굽이치는 바다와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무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얼마나 정말 아름다운 시입니까?
가을에는 기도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홀로 있으면서 사색하시면서 인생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우정이 무엇인지, 가족이 무엇인지, 친구가 무엇인지, 나라가 무엇인지, 조국이 무엇인지, 인류가 무엇인지, 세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하면서 시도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또 역사가 무엇인지 얼마나 마음이 풍요로워지시겠습니까? 저는 부자입니다. 꼭 돈만이 부자가 아닙니다. 저는 마음이 부자입니다. 그래서 하도 하도 감사해서 제 호를 늘 감사라고 정했습니다. 누구하고든지 희망을 얘기하자, 긍정을 얘기하자, 감사를 얘기하자. 그러면 기쁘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 하나 모든 것이 다 만족되고 완벽하니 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돈이 많다고 다 행복합니까? 건강하다고 다 행복합니까? 어리다고 행복합니까? 나이가 많다고 행복합니까? 그 중심에 희망을 가지는 마음, 긍정하는 마음, 감사한 마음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희망을 가지세요. 긍정하세요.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감사하면 감사일이 생기고요. 불평불만하면 불행한 일이 생깁니다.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시고 늘 기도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또 모든 우리 5천만 또 우리 시청자님들 건강을 위해서 참으로 세계적인 최고의 전문가가 비록 2005년 제 스크랩에 있는 글이지만은 이 17년 전 글이지만은 지금이라고 얼마나 틀리겠습니까? 흡연으로 인한 세포 DNA 디옥시리보핵산 손상은 복구가 안 됩니다. 이만큼 흡연이 폐에 안 좋단 말입니다. 복구가 안 된답니다. 저는 다행히 솔직히 돈이 아까워서 담배를 못 피웠습니다. <laughs> 그 돈 가지고 다음에 장학금 만들어서 사회에 도움이 되겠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중고등학교를 검정고시 받지 않습니까? 중학교, 고등학교도 초등학교도 못 갈 형편이었습니다. 그때 저뿐만 아니고 주위에 많이 그랬습니다. 시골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 아까운 돈을 주고 담배를 피우냐. 이 돈을 내가 기어코 모아가지고 다음에 장학재단을 만들려고 만들어서 어려운 꿈은 있는데 공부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공부 못한 사람을 돕겠다 생각해서 지금 저도 정삼박 선교 장학재단을 구상하고 있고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30년씩 금연하더라도 폐암이 올 수 있습니다. 10년만 담배를 피우고 아니면 30년만 담배를 피워도 폐암이 올 수 있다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생명입니다. 자기 목숨입니다. 자기 건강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무서운 담배를 끊지를 못하고 있어요. 최근 한국을 방문한 세계적인 암 전문의 홍완기 박사는 27일 기자회견에서 폐암 원인 중 90%는 흡연이라며 폐암을 없애려면 담배를 못 피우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홍 박사는 세계 최고 암센터로 꼽히는 미국 MD 앤더슨 암센터 암내과 부장이며, 암센터 부장이랍니다. 부장이 실무적으로는 제일 높은 사람입니다. 13년 동안 폐암 두경부암 과장을 역임했으며 미국 암연구협회장을 지냈다. 미국 암협회장을 지냈답니다. 홍 박사는 세계 최고 암센터로 꼽히는 미국 MD 앤더슨 센터 암내과 부장이며 13년 동안 폐암, 두경부암 과장을 역임했으며 미국 암연구협회장을 지냈다. 제가 얼마나 귀한 분인지 두 번이나 읽어드렸습니다. 또 이건희 삼성 회장과 고 정세영 현대산업개발 명예회장 폐암 치료를 맡았다. 한국의 1위 기업 그룹 이건희 회장님과 제2의 그룹 정세영 회장님 폐암을 수술하셨다면 얼마나 권위 있는 분입니까? 오랫동안 금연을 실천한 고 정 명예회장이 폐암으로 사망한 데 대해 흡연으로 손상된 DNA는 회복되지 않는다며 정 회장도 그 같은 사례일 것이라고 설명했다.
개인차가 크지만 세포 DNA 손상이 쌓이면 암세포로 변한다. 미국 질병통계센터 CDC에 따르면 심장병 위험은 금연 1년 만에 흡연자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감소하지만 폐암 위험이 절반으로 낮아지려면 10년이 걸린다. 심장병은 1년 만에 절반으로 줄어들지만 폐암은 10년이 지나야 겨우 절반으로 줄어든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라도 빨리 담배를 끊어야 되겠습니다. 홍 박사는 한국 암치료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걸림돌로 의사가 하루에 50 내지 60명씩 환자를 보느라 창의적인 연구를 할 틈이 없다는 것이라며 유능한 젊은 암 전문의를 많이 키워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홍 박사는 또 신약 도입이 늦다는 것도 문제라며 일본과 미국 제약사와 협력해 신약에 대한 임상시험을 실시해 환자가 약을 쓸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MD 앤더슨은 1상과 2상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 신약이 각각 170개와 250개에 이른다고 홍 박사는 설명한다. 홍 박사는 MD 앤더슨에서 임상시험을 하면 정확한 데이터가 나온다는 믿음을 제약회사가 갖고 있다며 한국도 명성을 쌓아서 제약회사가 임상시험을 해달라고 스스로 찾아오게 만들어야 한다고 덧붙였다. 미국 폐암 치료율이 15%로 한국보다 5% 정도 높은 이유에 대해 홍 박사는 환자 스스로 완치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으며 조기 진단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꼽았다. 환자 스스로 완치될 수 있다는 믿음, 자신감을 갖고 있어야 된다 합니다. 두 번째는 조기 진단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건 뭐 당연한 걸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엘리자베스 2세 그 여왕이 지난 8일날 별세하셨는데 그분이 그토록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홍해글 유튜브의 그 이야기입니다. 첫째, 스트롱, 아주 강한 정신력이랍니다. 그분은 2차 대전 때 대위로인가 제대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25살에 왕위에 즉위했으니까요. 수송 트럭 운전 기사였습니다. 육군에서 장교로서 트럭 운전을 하셨답니다. 두 번째는 아주 절제적이라 합니다. 음식이나 이런 것을 잘 골라서 몸에 해로운 걸 먹지 않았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꼭 돈도 들지 않습니다. 많이 걸었답니다. 매일 걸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무릎이 좀 안 좋아서 몇 개월 전인가 수술을 하시고 걷지를 잘 못했답니다. 그게 큰 영향이었답니다. 여러분, 저는 출퇴근도 모든 것 다 걸어다닙니다. 돈을 아끼려고 그러는데 건강에도 좋다 그러고 또 걸을 때 시를 암송합니다. 일거삼득이죠. 여러분 많이 걸으십시오. 금융문맹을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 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0만 불 달성하자. 투자 원칙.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20종목 투자 이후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 강한 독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마지막 연휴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